오늘은 평신도 주일입니다. 1년에 한번 우리 평신도들이 강론대에서 특별히 우리 박옥규 안드레아 우리 사목회장님이 오늘 강론 말씀 해주시겠습니다. 어저께 어린이 미사부터 지금 벌써 미사 세 대째 이렇게 나와서 해주시는데요. 우리 사목회장님을 앞으로 큰 박수와 함께 모시겠습니다.
인사부터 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제가 이걸 하다 보면 계속 떨리는, 제가 8시 해서 좀 덜 할까 했더니 더 떨리는 것 같아요. 거기도 또 오늘 성가대까지 대양강성 하다 보니까 무게감이 더 느껴지네요. 제가 그래서 원고를 낭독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참 예수님, 오늘은 54번째 1968년으로부터 54번째 평신도 주일을 맞이하였습니다. 평신도 사도직에 관한 교령 2항과 33항에 따르면 평신도들은 그리스도인의 정신으로 불타올라 마치 누룩처럼 세상 안에서 사도직을 수행하도록 하느님께 부름받았습니다. 이에 따라 우리는 주님의 구원 사명에 동참하도록 권유하시는 그리스도의 목소리와 성령의 인도에 기꺼이 너그러운 마음으로 즉각 응답해야 할 것입니다. 오늘 제1독서에서 엘리야는 밀가루 한 줌과 조금 남은 기름으로 빵을 만들어 아들과 함께 먹은 후 죽으려는 절망적인 상황에 놓인 과부에게 하느님의 말씀을 전하여 두려워하지 말라고 말합니다. 하느님께서는 엘리야에게 먼저 작은 빵과자 하나를 내온 과부의 밀가루 단지와 기름병을 채워줍니다. 지금 우리가 겪고 있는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을 비롯한 여러 시련과 고통은 결코 두려움의 대상이 아니라 오히려 하느님께 더욱 깊은 믿음과 희망을 두어야 함을 깨닫게 합니다.
오늘 복음에서 예수님께서는 한 가난한 과부에 대해 말씀하십니다. 그 여인은 궁핍한 가운데에서 가진 것을 곧 생활비를 모두 봉헌합니다. 자신의 전 삶을 온전히 하느님께 봉헌한 것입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비유를 통하여 위선적이고 가식적인 삶을 비판하십니다. 율법 학자의 가식을, 부자의 위선적인 행동을 비판하시고 그런 그들보다 가난하지만 진심을 다하는 과부의 행동을 칭찬하십니다. 그런데 문득 가난한 과부도 위선으로 자신의 행동을 포장하고 있는 것은 아닐까 하는 엉뚱한 생각이 들었습니다. 예수님의 성격과 가르침을 알고 있는 과부였다면 자신의 행동을 보고 예수님께서 칭찬하실 것을 미리 짐작하였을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든 것입니다. 그래서 아깝지만 자신의 모든 재산을 헌금하여 놓은 것은 아닐까 하는 의심이죠. 쓸데없는 의심이고 그릇된 전제에서 나오는 상상일 것입니다. 그러나 토마스 아퀴나스 성인의 신학대전 윤리적 측면에서 보면 전 재산을 봉헌한 그 선한 의도가 주관적 기준에 보면 본인과 하느님만이 알 수 있기 때문에 우린 알 수 없죠. 그러나 우리가 이런 위선에 대해서 묵상해 보면 위선은 어쩌면 가식적 행동이나 가시의 외적 표현보다는 이기적인 의도에 더 큰 문제가 있는 것은 아닐까라고 생각합니다. 타인을 위하여 사는 모습을 보여주면서도 이른바 꼼수를 부리면서 실제로는 자신만을 위하여 살아가는 것이 가장 위선적인 삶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누구나 어느 정도 자신을 포장하기도 하고 가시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그 포장과 가시가 무엇을 위한 것인지 다시 한번 생각해 본다면 가난한 과부의 행동 같은 포장이나 가시 정도는 괜찮지 않을까요? 하느님께서도 귀엽게 보아주실 것 같습니다. 교우 여러분, 제가 사목회장직을 맡은 지 벌써 3년입니다.
신부님의 부르심에 순명할 때 다시 생각해 봅니다. 저는 2008년 서울교리신학원에 입학하여 성무일도를 접하고 매일 이런 기도를 하게 되었습니다. 주여, 간구하오니 제게 할 일을 알려주시고 그 일을 행할 힘을 주시어 이 모든 일이 당신으로 말미암아 시작하고 시작한 것은 당신으로 말미암아 끝마치게 하소서. 아멘 하고 성무일도의 청원 기도에서 청하였습니다. 제가 신학원을 졸업하고 교리교사와 선교사 자격을 받고 풍무동 성당에서 교리교사로서의 마지막 봉사라 생각하고 제 나름대로는 충실하였으나 2018년 11월에 사목회장의 직을 신부님께서 말씀하셔 장시간 면담 과정에서 제 부족함을 설명하였습니다. 그 다음날 아침 성무일도를 봉헌하면서 언제는 할 일을 알려달라고 청하고서는 일을 하지 않겠다고 하니 참으로 하느님 보시기에 어처구니 없는 일이 아니겠습니까? 저는 그 기도 속에서 눈물이 쏟아져 순명하기로 하였습니다. 그런데 3년 동안 사목회장직을 수행하면서 너무나 부족한 것을 느꼈습니다. 우리 신자들과의 소통은 잘 되었는지, 본당 살림은 잘 보살폈는지 생각할 때 너무나 미흡하고 때로는 신부님의 생각을 미처 따라가지 못하는 사례가 발생하기도 하고 신자들의 마음도 헤아리지 못하는 경우도 있었던 것 같습니다. 야단법석 신부님을 이어 본당에 새로 부임하여 오신 주인 신부님이 코로나로 인하여 본당 사목 활동에 지장을 받고 계십니다. 그러나 위드 코로나를 시대에 접어들면서 신자들의 영적으로 신심을 키우기 위한 일환으로 소모임을 활성화하기 위해 구역별 모임 행사를 하였습니다. 그 예로 예수 성심의 밤과 묵주기도의 밤 행사를 구역별로 행사함으로써 신심을 더욱 견고케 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또한 신부님과 함께 걷는 걷기 운동은 육체가 건강하여야 신앙생활에 도움이 된다는 신부님의 생각으로 걷는 방법을 가르쳐 주시고 있습니다. 또한 신부님은 심리학도 전공하셔서 영적 상담과 함께 심리 상담도 병행하고 계십니다.
우리 본당 공동체는 육체적으로 건강하기 위해 걷기를 하고 우리의 영적 상담과 심리 상담으로 신앙심 고치 위해 신부님께서 헌신함을 느껴봅니다. 교우 여러분, 우리는 지난 한 해 동안 자신의 생명까지 지어놓으신 주님께 믿음과 희망을 두고 그 사랑에 응답하여 순교도 주저하지 않는 성 김대건 안드레아 신부님의 탄생 200주년을 맞아 희년을 기쁘고 뜻깊게 지내고자 애써왔습니다. 이제부터는 미사를 비롯한 성사 생활에 적극 참여하고 복음에 맞들이고 기도하면서 우리의 삶과 신심을 새롭게 다져나가야 할 때입니다. 다소 흐트러진 교회에 영적 쇄신의 분위기를 불러일으키는 평신도 사도직을 수행해야 하겠습니다. 교회 여러분의 모두에게 주님의 은총과 평화가 함께 하시기를 기도드립니다. 참 예수님 감사합니다.